안녕하세요, 방랑자입니다. 아, 오늘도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아, 이 기산수로고요. 아, 갈대가 <laughs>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위는 그 기산수로 두 번째 수문입니다. 네, 지나가다가 해지기 전에 물가에 서보고 싶어서. 야, 저 멋진 의자는 또 누가 갖다가 저기다 놓은 거야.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 저거 뭡니까 저거. 아, 물은 조금 많이 빠져 있는 것 같네요. 예. 오늘 지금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오다가 어, 서해대교에서 <laughs> 진짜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예, 바람이 엄청나게 불더라고요. 예. 차가 휘청휘청합니다. 그냥. 오늘은 진짜 물면 물고 말면 말고. 쉽지 않아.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 시간이라 마음이 더 급해지네. 네, 입질했으면 바로바로, 네, 옮겨 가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이 도깨비 풀들이 <laughs> 진짜 많아졌어요.
없으면 전진. <clears throat> 없으면 전진, 없으면 전진. 아, 이거 발밑으로 한 번씩 봐야 되는데, 일단. 아, 지금 원래 이쪽 포인트가, 아, 이 바깥쪽, 이, 아, 바깥쪽이 아니고 이 반대편, 예, 저 돌무더기들 있잖아요. 이쪽으로 애들이 좀 붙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아, 분위기가 안 좋네. 예. 애들이 움츠리고 있는 건지 딴 데 몰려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전진, 전진, 앞으로 전진. 아, 전진은 무조건 앞으로 하는 거지. <laughs> 자, 또 좋은 포인트 잡아서 더 진입하기 전에 앞에서 한번 떨어뜨려 놔보고, 자, 서서히 딸려 들어가는 라인을 보면서, 아, 이제 바닥에 들어갔습니다. 자, 배낭을 한번 떨어뜨려 놔주고, 아, 저기 위에서 짜치가 피딩을 하는데 들어갈 수가 없네, 여기를.
어, 물었어? 물었어! 아, 야, 이런. 한 번 더. 폴링 되면서 물고 가만히 있었던 거예요. 예. 제가 라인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 라인에 미동이 없었거든요. 어, 어, 어. 그래. 그래! 아, 아, 이런 바보지. 여기 한 마리 있습니다. 크기는 가늠할 수 없지만 한 마리 있어요. 그 자리가 아니었다고 또 안 무냐? 야, 오늘은 한 마리 보는 거야, 한 마리. 아직까지는 좀 날이 어둡지가 않아서 제가 라인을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아, 과연 세 번째 반응이 올 것인지. 어, 어, 어. 자, 이번엔 더 먹여. 더 먹여. 더 먹여. 어, 물고 있어요. 더 먹여. 완전히 먹여. 물어. 제발. 더 세게 물어. 땡기란 말이야. 쭉쭉. 제발 좀. 물고만 있는 것 같아 지금. 근데 이게 꼬리 쪽을 물고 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가져가질 않아요. 여기 라인 볼지 모르겠는데 가져가질 않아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네, 무게감은 느껴지고. 이거 한번 채봐야겠습니다. 세 번째인데 이번에 빠지면 못 잡을 확률이 높아요. 못 잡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왔다. 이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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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놈 봐라 이거. <laughs> 아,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메기였습니다. <laughs> 이게 영상에 나왔을지 모르겠는데 메기였어요. 하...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아, 예, 배스들은 지금 숨죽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물도 흐름이 없고. 야, 메기가 카이젤을 좋아해. <laughs> 자, 방랑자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